손은 우리 몸에서 가장 섬세하고 정교하게 움직이는 부위죠. 손을 자주 움직이는 습관이 두뇌 건강, 집중력, 일상 기능 유지에 큰 도움이 됩니다. 이 어르신을 찾는 일 함께 해주세요. 중앙치매센터와 유튜브 경로당이 함께합니다. 어서오세요. 유튜브 경로당에 오신 여러분. 정성케어 시간. 이번에는 손운동 편입니다. 준비물은 간단해요. 신문지, 휴지, 종이, 손수건처럼 얇고 가벼운 거 아무거나 괜찮습니다. 준비되셨나요? 그럼 바로 시작해 볼게요. 먼저 손목을 천천히 풀어보겠습니다. 주먹을 쥔 상태에서 손목을 천천히 돌려볼게요. 손목이 풀리는 느낌 느껴지시죠? 첫번째 동작입니다. 저는 스카프로 대신해서 보여드릴게요. 손목만 써서 빙글빙글 돌려볼게요. 손목의 회전력과 집중력을 동시에 깨우는 동작입니다. 그럼 5번 가볼게요. 준비, 시작. 하나, 부드럽게, 둘, 빙글빙글, 셋, 갈 수 있는 데까지만, 넷, 마지막 다섯. 이제 손을 바꿔서 해볼까요? 똑같이 갑니다. 시작. 하나, 둘, 천천히, 셋, 흔들리지 말고, 넷, 끝까지 집중하시고, 다섯. 잘하셨어요. 눈을 감고 하셔야 돼요. 한 손을 펴고 반대손을 손등 위에 올려봅니다. 정적인 집중력과 균형 감각이 자극될 거예요.
다음 동작은 종이를 손바닥 위에 올리고 종이가 떨어지지 않도록 집중하면서 손목과 전정 감각을 함께 자극합니다. 위, 아래, 양, 옆으로. 준비되셨으면 가보겠습니다. 위, 아래, 옆에서 옆으로. 조금 더 빠르게 위, 아래, 옆에서 옆으로. 위, 아래, 조심조심. 좋아요. 손 바꿔서도 똑같이 가보겠습니다. 시작. 위, 아래. 호흡은 부드럽게. 조금 더 빠르게. 위, 아래, 옆에서 옆으로. 마지막 위, 아래. 조심조심. 살짝살짝. 딱 좋아요. 아주 잘하셨어요. 두 손을 마주대고 합장하세요. 엄지부터 하나씩 떼었다 붙였다를 반복합니다. 손가락이 하나하나 독립적으로 움직이도록 도와줘요. 세 번째 동작입니다. 이번엔 종이를 두 손가락으로 잡고 하나씩 옮겨가며 떨어뜨리지 않고 잡아볼게요. 손가락 협응력과 집중력이 동시에 훈련됩니다. 검지로 잡았다가 새끼손가락까지 갔으면 다시 돌아오는 거예요. 종이도 좋고요. 스카프처럼 부드러운 천도 괜찮습니다. 중요한 건 물건이 아니라 손가락 하나하나를 섬세하게 움직여 보는 거예요. 이어서 스카프로도 해보겠습니다. 방법은 똑같아요. 손가락을 집중해 주셔서 옮겨 잡고 다시 돌아오면 됩니다. 시작! 놓치지 말고 갔다가 다시 돌아와야 돼요. 손끝에 집중하고 잘하셨어요. 손 바꿔서 갑니다. 차례차례 툭, 꾹, 꾹. 거의 다 왔다. 마지막 성공! 호흡 돌리시고요. 손도 한번 풀어주세요.
그런 다음 손끝을 서로 마주대고 꾹꾹 눌러줍니다. 손끝 감각이 깨어나는 느낌 느끼고 계신가요? 엄지부터 시작해서 다시 엄지손가락으로 돌아오면 돼요. 종이를 반으로 접으면서 꾹꾹 눌러주세요. 손끝의 힘을 조절하며 접는 동작이에요. 감각 자극과 손가락 힘 조절 훈련이 됩니다. 종이가 접힐 때까지 계속해서 접어보는 거예요. 반으로 접고 반대손으로도 또 접어요. 꾹 누르고 다시 접었으면 꾹꾹. 좋아요. 최대한 힘 조절하면서 꾹, 꾹. 좋습니다. 마지막 딱 맞췄어요. 아이고 힘들다. 마지막엔 못해도 괜찮으니까 한번 시도라도 해보세요. 마지막엔 저도 잘 안 되네요. <laughs> 얼마나 예쁘게 접었는지 한번 펼쳐서 보세요. 네모가 아주 빼곡하게 채워져 있을 겁니다. 오늘도 너무 잘 따라오셨어요. 대단하십니다. 이렇게 종이 한 장으로도 우리 손은 충분히 운동이 돼요. 댓글로 오늘도 손운동 따라 했어요 한 줄 남겨주시고요. 저희 정성케어와 함께하는 건강습관 만들기 다음 시간에도 계속 이어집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손을 자주 움직여주면 치매 예방에도 도움이 되고 세수, 양치, 식사 같은 일상 동작이 훨씬 쉬워질 거예요.